안녕하세요. 진영다육 카페입니다. 오늘은 12월 18일 토요일 점심시간 정도에 제가 영상을 찍어봅니다. 오늘 새벽에 올겨울 중에서는 그래도 최고로 추운 날씨, 저희 이제 대구에 있어요. 제가. 저희 쪽 기준으로 보면 영하 10도까지 떨어졌더라고요. 제가 이제 아침에 새벽 6시경에 이제 온도를 좀 체크를 해봤어요. 그랬더니 영하 10도, 그리고 여기 베란다, 저희는 베란다에서 지금 아이들 키우고 있거든요. 베란다 온도는 영상 6도. 베란다가 약간 이제 좀 오래된 건물이고 하다 보니까 저희가 이거 알루미늄 샤시로 되어 있다 보니까 바람이 좀 많이 들어오기는 해요. 근데도 영상 6도를 가리키고 있더라고요, 온도계가. 그래서 이제 아침에 잠깐 문 닫아 두었다가 한 10시경인가? 온도가 햇빛이 이제 좀 남서향이에요. 저희가 남향에 조금 가까운 남서향 집인데 햇빛이 쫙 들어오니까 온도가 <laughs> 10도 이상 쭉 올라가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또 이렇게 문을 활짝 <laughs> 열어놓은 상태입니다. 그래서 지금은 여기 실내 온도가 바람은 좀 차갑기는 한데 영상 10도를 지금 가리키고 있어요. 그래서 다들 다른 유튜버님들 보니까 살짝 냉해를 입은 아이들도 있고, 또 이 추위를 막으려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 아이들을 보호를 해주고 계시더라고요. 근데 저희는 안쪽에서 키우니까 그다지 그렇게 별 걱정 없이 어젯밤을 무사히 잘 지냈습니다. 좀 제가 서론이 길었네요. <laughs> 그래서 제가 이제 오늘 지금 보여드리는 이 아이들은 또 이제 제 베란다 오른쪽에 있는 선반에 있는 아이들이에요. 그래서 이제 이렇게 또 맨 위에 칸에 이렇게 아이들이 있는데, 이 아이들은 제가 또 의자 위에 <laughs> 올라가서 찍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니까 제가 조금 저 아이들은 빼고 이 지금 두 번째 칸에 있는 이 아이들 좀 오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맨 끝에 보면은 저 청옥이라는 아이인데 아이가 많이 성장을 했어요. 근데 이제 제가 요 아이 드린 지는 얼마 안 됐죠. 한 여름쯤인가 가을쯤인가 그쯤에 드리다 보니까, 여름 전에 살짝 전에 드렸구나. 그러니까 좀 많이 자라기는 했는데 그렇게 색감은 많이 안 들고 좀 성장만 좀 많이 한 편이죠. 그래서 요 아이가 이제 내년쯤 되면 적심도 올 겨울 지나면 조금 해줘야 될 것 같고, 너무 이렇게 길이가 길어져서 그래서 내년에는 조금 더 예뻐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요 아이는 좀 많이 웃자랐어요. 요 아이가 멕시코 뭔데? 멕시칸 스노우볼.
좀 여름 내에 좀 이 아이는 좀 웃자라는 성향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좀 많이 이렇게 웃자라 가지고 또 햇빛 잘 들어오는 요 맨 앞쪽에다가 자리를 좀 잡아줬습니다. 그리고 요 두 아이는 론에반스라는 아이예요. 이 아이들이 요 아이 둘하고 그 다음에 요 아이는 소울엔이라는 여기 두 얼굴을 가진 요 이쁜 아가씨. 이 아이들이 작년에 굉장히 아주 예쁜 색감을 자랑을 했었던 저희 집의 자랑이었죠. 그랬는데 올해는 그래도 요 소울엔이 조금 더 물이 붉은 색깔이 좀 많이 나죠. 소울엔 그렇고 요 론에반스는 붉은 듯 하면서 약간 노르스름한 빛도 같이 이렇게 올라오고 요렇게 지금 그래도 예쁜 그런 저희 집 다육이 중에서는 붉은 빛을 자랑하는 그런 다육이겠죠. 그래서 이렇게 예쁘게 그래도 올해도 변함없이 의리를 저버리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요 아이는 라울. 이 라울이 앞쪽으로 이렇게 조금 흘러내리듯하게 제가 화분을 깨트려 가지고 이렇게 좀 심어준 아이거든요. 앞쪽으로 제가 안 돌려놔서 그런데 이 앞쪽에는 조금 더 물이 들었어요. 그래서 이 아이가 조금 그래도 저희 집 다육이 그 라울 중에서는 색감이 그래도 조금 예쁜 듯 예쁜 축에 들어가는 그런 라울이죠. 그리고 요 옆에도 또 라울이 있는데 요 아이도 아래로 내려지는 수형이에요. 근데 제가 화분을 여기가 좀 장소가 자리가 좀 좁다 보니까 화분 돌리기가 조금 번잡스러워서 그냥 이렇게 두었습니다. 그리고 요 아이는 누비노바라는 아이. 그리고 여기 이제 두 번째 줄에는 제가 이렇게 사과 화분에다가 기존에 있던 아이들을 다 이렇게 분갈이를 좀 해줬어요. 그래서 요 아이 도테랑 제가 먼저 보여드린 영상에 그 아이도 이렇게 꽃대에 물고 있었잖아요. 근데 이 아이는 꽃대를 두 개나 물고 있네요. 도테랑 너무 얼굴 예쁘죠. 도테랑은 진짜 아주 겉잎이 이렇게 왜 잎장이 아주 빨갛게는 물이 들지는 않았지만은 그래도 약간 라인을 이렇게 빨갛게 물 타면서도 그 손톱 끝이 너무너무 귀엽지 않아요? 그 손톱에 매니큐어 칠해놓은 것처럼. 그래서 이렇게 예쁜 도테랑이 있고, 그 다음에 요 아이는 에케문스톤이에요. 에케문스톤도 저희 집 거는 그렇게 물이 많이 들지는 않았는데 그래도 이 아주 그 로제트가 굉장히 깔끔하면서 좀 예쁜 그런 아이죠. 그리고 이 아이는 샴페인. 샴페인도 다 그런 것 같아요. 저희 집 아이들은 그렇게 색감이 아주 특출나게 많이 예쁘게 들지는 않고 그냥 안 들지도 않고 그 어떤 이렇게 중간 정도를 딱 유지를 해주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요 아이는 왁스. 이 왁스라는 아이는 제가 요 아이 말고도 또 조금 더 큰 두 아이가 있는데 오히려 요 아이가 저렇게 예쁜 모습으로 성장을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아이는 얼굴이 많이 커졌어요. 그래서 아주 그렇게 물은 안 들었지만은 그래도 그 푸르둥둥한 <laughs> 그 얼굴에 아주 예쁜 모양을 하고 있는 그런 저 왁스고, 이 아이는 수라는 아이예요. 수는 그렇게 뭔가 햇빛을 약간은 봐야 되지만은 아주 많지 않은 햇빛에서도 이렇게 예쁘게 잘 다져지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. 그리고 요 아이들은 그냥 조금 그냥 그런 아이들. 요 아이는 오팔리나라는 아이고, 그리고 요 아이는 기천인데 제가 요 아이를 작년 6월 달에 적심을 했어요. 적심을 해갖고 요 아이가 이제 적심해서 이렇게 지금 새로운 얼굴이 나오고, 그리고 요 아이들은 이제 적심한 모주들인데, 어머, 물을 줘야 되나? <laughs> 많이 막 말랐네요. 얘가 좀 상태가 조금 얘는 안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세 아이가 적심했던 그 얼굴에 지금 이렇게 적심자리에서 로제트가 세 자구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요. 그래서 이렇게 기천을 제가 한 화분으로 이렇게 몰아서 이렇게 좀 심어줬었고요. 그리고 요 아이는 그냥 넘어가고, 요 아이는 천금장이라는 아이. 그리고 여기 자라고사예요. 요 아이는. 근데 요 아이도 여름 내내 이렇게 많이 웃자랐어요. 웃자라서 제가 아래쪽 잎장은 많이 이렇게 좀 띄워주고 이제 조금 목대가 생겨버린 거죠. 이렇게 하다 보니까. 그래서 위에는 그래도 조금은 예쁜 얼굴을 하고 있어서 요 아이는 이제 추후에 좀 분갈이를 해주면서 그 목대를 조금 깊숙이 심어서 조금 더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잘 성장할 수 있도록 그렇게 도움을 좀 줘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요 아이는 자그마한 그 블루 서프라이즈고, 그리고 요 아이가 러블리 로즈인데 이 아이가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굉장히 상태가 좋았었는데 어느 날 보니까 좀 별로 안 좋아져 가지고 이제 요 조그만 아이는 완전히 이렇게 적심을 해서 아예 그 뿌리를 다시 지금 내리는 중이고요. 얼굴이 좀 크고 예뻤었는데 이렇게 조그만한 <laughs> 아기가 돼버렸어요. 지금 이제 자리 좀 잡고 분갈이도 지금 해준 상태라 큰 분에서 이 작은 분으로 좀 옮겨준 거거든요. 그래서 아마도 이제 조금 더 뿌리를 내리고 좀 더 정착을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.
그리고 요 아이는 꽃 돛담배라는 아이인데 좀 어둡죠, 또 이쪽이. 예, 이렇게 있고, 그 다음에 여기 펜댄스도 있고, 그리고 요 아이는 루페스트리. 이름이 빨리빨리 생각 안 나죠? 루페스트리. 요 아이는 그래도 건강하게 많이 이렇게 색감을 조금은 이렇게 내고 있는 편이죠. 루페스트리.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은 추운 날씨 여러분들은 어떻게 잘들 보내셨는지 궁금하기도 하고, 저희 집 아이들은 이렇게 무사히 잘 지냈다고 <laughs> 인사드리려고 이렇게 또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. 밖에 놀이터가 또 가까이 있어요. 아이들이 막 노래 부르는 <laughs> 소리가 들리네요. <laughs> 여러분들, 추워진 날씨 갑작스럽게 추워져서들 많이들 걱정들 많으실 텐데, 그 걱정 좀 시름 덜으시고, 남은 시간도 좀 즐거운 마음으로 추위를 좀 즐기시기 바라겠습니다. 오늘 영상 이만 줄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